내가 다시 외겨 니들의 정치판 너희 내가 썩.
번복을 해야 될 것 같아. 번복을 해야 될 것 같아.
그러면 제가 합격을 하고 한해가 떨어진다는 얘기예요?
응.
저는 잘 모르겠어요 지금. 근데 저는 일단 오늘 여기 온 이유가 솔직히 조금 화가 좀 되게 많이 났어요. 그러니까 좀 억울하고 그냥 차라리 제 생각이라도 얘기하고 싶어가지고 가사를 써왔거든요. 한번만 말해봐도 되나요?
그건 너의 자유지. 응.
별 가짜는 이유로 날 떨어뜨리고 이제 와서 내게 다시 한 번 더 보자고 고 있네. 아니 내가 다시 외겨 니들의 정치판 너희 내가 선글라스를 썼건 두 눈을 감건 그딴 건 상관없었고 그냥 충실한 rhymer 개잖아. 짧았어 brand new의 한 회사랑 한 해도 불쌍해 괜히 엮였어 회사랑. 한 해가 박자 절고서도 간 게 누구 때문? 너네가 봐도 말이 안 되지 나의 탈락이. 내가 쉰 게 아니라 네가 욕먹을까봐지. 쇼미더머니 대신 BJ 산이. 난 free는 아니지만 너의 골치 아픈 B. It's Black Nut. Who? It's Black Nut. Who? It's Black Nut. Who? It's Black Nut. 이름 그대로 누구든 내 앞에 붙음 돼. 저는 이 탈락 이유가 이거 때문이란 게 진짜 말이 너무 안 돼가지고.